안녕하세요. 요 꽃이 플럼바고입니다. 이거 그 자색깔 나는 꽃도 있고 이것도 하얀 꽃도 있고 이렇습니다. 여기 좀 높이 폈네요. 이 꽃말은 항상 밝음이고 은밀한 열정입니다. 그 나무 그 상틀에 이렇게 싹 피습니다. 그 바로 옆에는 이거는 얼음, 얼음나무 걷습니다. 이거는 납중독이나 상처, 상처 치료약으로 씁니다. 이거는 햇빛과 물을 좋아합니다. 이거는 여름에서 겨울까지 꽃이 핍니다. 상처 치료. 자, 감사합니다.